이게 막 분노가 막 분노가 끌어올려. 그래서 병이 생기는 거야, 이게. 근데 이제 지금은 뭐냐, 친구들도 만나보면은 70대 정도 되면은요, 70대 정도 되면 내 생각하고 다 틀려요. 내 친구 10명 만나면 9명은 막 내가 친구들을, 그 친구들이 만나면 저끼리 뭐라고, 아, 송하고 얼마나 우리하고 생각이 완전 다르다, <laughs> 이래. 내가 생각할 때는 너하고 내하고 다 다르다. 그런데 내가 내 친구들을 미워하느냐? 아닙니다. 미워하지 않습니다. 너하고 내하고 생각이 다르고 어떤 가치 판단이 틀리지만은 너가 생각할 때는 그게 옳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. 어? 그렇게 딱 생각합니다. 그래야 편합니다. 너가 그렇게 할 수 있나? 어? 어떻게 그게 옳은 일이야? 어? 그때 서울의 봄이 올 수도 있는데 또 전두환이가 잡고서 또 노태우가 또 대통령이 됐다는 거는 민주가 더 늦어지는 거거든요, 이게. 근데도 노태우를 찍었느냐? 너하고 이야기 안 해? 이래 안 합니다. 여러분 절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. 그러면요, 피곤하고 병이 오기 시작합니다. 이게. 처음부터 이해하려고 하십시오. 이해. 인간 사회는 다 생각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생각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인간사는 천층만층, 구만층, 생각들이 다른 게 구만층, 구만 가지라는 겁니다, 이게.